반갑습니다. 부경부동산티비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일출을 볼 수 있는 동양향을 바라보는 큰 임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대략 정리입니다. 산서리에 있습니다. 예. 포항시에 있고 지목은 임야, 면적은 만 오천 평, 지역지구는 농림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입니다. 저평가된 마지막으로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경매 물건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번 목적물 토지는 교통의 편부가 하고 취락의 접근성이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 구룡포 바로 밑에 있는 임야이기 때문에 일출을 최고로 처음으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자연 환경이 정말 최상입니다. 지시의 방위가 동양향으로 되어 있고요. 경사 각도도 아주 나지막합니다. 굴곡도 정말 괜찮고요. 그리고 뭐 더불어서 일조, 통풍 다 괜찮습니다. 동쪽면에 법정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또 그 너머 또 큰 하천을 접하고 있습니다. 쌍수로 접하고 있는 곳입니다. 경사 각도가 나지막하고 용도가 다양한 임야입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고 예. 아름다운 대한민국입니다. 여보 목적물 토지는 포항 남구입니다. 포항시 남구에 있는 곳입니다. 언제나 봄처럼 예, 활기차고 새롭게 살아가는 늘봄입니다. 늘봄 예. 그러면 한번 높게 날아서 한번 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는 거는 진입 조건을 보는 겁니다. 후딱 설명드리겠습니다. 에, 대한민국에서 일출을 최고 처음으로 맞이하는 곳이지. 호미곶 그 바로 밑에 양포 항구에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니까 눈이 조금 아픕니다. 그래서 이거를 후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 조건입니다. 진입 조건이. 자, 이게 보면 찐노랑색이 다 보면 말 그대로 그겁니다. 그 고속도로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나침판 돼 있는 데가 목적물 토지입니다. 우리는 영동 그 동해 고속도로 요렇게 올라가는 쪽에 보시면 여기 보면 이게 남포항 인터체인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요 목적물 토지까지 후딱 한번 재보겠습니다. 직선입니다. 직선이. 자, 팔 킬로미터, 약 팔 킬로미터입니다. 약 팔 킬로미터, 예. 약 팔 킬로미터예. 여기 보면 중앙고속도로도 있고, 그래가 경두 인터체인지에서 이렇게 오시면 되고, 예. 이렇게 국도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는 장기면입니다. 장기면, 예. 산서리라는 곳입니다. 임야인데 평수가 큽니다. 그리고 요번 임야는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낮게 날아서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침판대 있는 데가 목적물 토지입니다. 자, 만 오천 평입니다. 만 오천 평. 자, 여기 보면 양포항 있지. 요렇게 해가 요렇게 해수욕장처럼 요렇게 해가지고 동쪽으로 요렇게 멋지게 되어 있지. 자, 이래 해가지고 예, 요쪽으로 해가지고 직선거리로 가면 약 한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목적물 토지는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요렇게 조금 하얗게 되어 있는데 이게 우린 법정도로입니다. 법정도로를 딱 접하고 있습니다. 한쪽 동쪽 면을 예, 우리 목적물 토지는 동양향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흐릅니다. 요렇게 예, 하천이지. 엄청나게 요것도 하바가 넓습니다. 그러니까 법정도로 바로 옆에가 하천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칠하게 접근성 요런 거, 그리고 요 우리 목적물 토지만 보시지 말고 예, 옆에 있는 요 해가지고 나머지 산 임야를 요렇게 한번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등거손 이런 거 되어 있지. 활동사진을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 보지. 요렇게 예. 자, 보이지. 자, 그러면 활동사진을 보고 우리 현장 목적물 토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아까 요렇게 해가지고 주택이 이렇게 돼 있지. 요 주택을 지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나오시면 예. 자, 보이시지? 요렇게 이쪽 면이 전부 다 하천입니다. 하천 예. 요렇게 돼 있지. 요렇게 요렇게 돼 있지. 이게 하천입니다. 하천이고 예. 이거 지금 요렇게 제 커서 따라오세요. 이게 법정도로입니다. 이 하천이 하바가 넓지. 자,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면 다 왔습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는 여기입니다. 여기에 요겁니다. 대강 보니까 예, 제가 보니까 요쪽에서부터 요 옆에는 다 하천입니다. 그래 가지고 우리가 한 대강 한 경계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계속 예. 산세가 정말 수려합니다. 청정지구입니다. 청정지구에 보이시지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옆에는 전부대가 꼽혀 있습니다. 이렇게 하천에 이렇게 물이 흐르도록 계단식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보이시지요? 이렇게. 자, 우리 목적물 토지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자, 왼쪽입니다. 왼쪽이 우리 목적물 토지입니다. 경사각도가 판판하지. 한번 보세요. 판판하지. 계속 갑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 계속 갑니다.
왼쪽입니다. 왼쪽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지? 판판하지? 정말 인공위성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거는 부동산은 요거 한 개에서 다 끝납니다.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 주위 환경부터 예, 자연 조건 같은 거 이런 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 이게 보면 여기가 양포 항구지에 여기 해수욕장이 되어 있고, 예, 여기서 요까지 해가지고 이게 직선거리 한 칠 킬로미터, 약 한 칠 킬로미터 밖에 안 됩니다. 요렇게 예. 직선거리나 지금 가는 길이나 똑같습니다. 요래 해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 예. 자, 여기 보면 이제 칠하기 접근성 같은 거 다 보시 보지. 요렇게 돼 있지. 여기 보면 장기면 그 행정복지센터가 바로 여기 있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쭉쭉 앞으로 당겨 봅니다. 자, 해가지고 우린 동쪽면에 해가지고 법정도로도 접하고 있고, 예. 큰 하천을 또 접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자에 보셨지. 계단식으로 하천도 예쁘게 만들어 놨지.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옆에 있는 요런 거를 한번 잘 보세요. 다른 데 해가지고, 예. 이거 옆에 있는 거 잘 보는 거는 일조나 통풍을 잘 보시는 겁니다. 이런 거에 어떻게 해가지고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가, 예. 이런 것도 잘 보여야 됩니다. 그리고 경사면도 보고, 예. 지세의 방위는 동남향을 물고 있지. 자, 서서히 한번 눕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지? 판판합니다. 자, 앞으로 좀 당겨 볼까, 예. 판판하지. 아까 활동 사진을 보이, 보다시피 딱 그대로입니다. 사람 눈보다 정확합니다. 자, 동쪽을 조금 돌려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우리 면에 되어 있는 요 임야는 조금 판판하고 앞에 되어 있는 임야는 조금 높지. 자, 조금 조금 높아 볼게요. 요렇습니다. 정말 나무랄 데 없습니다. 요런 임야가 보기가 힘듭니다. 요런 임야가, 예, 요렇게 다 되어 있지. 산세가 정말 수려합니다. 자, 보이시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거를 딱 보시고 뭐 나름대로 뭐 요런 뭐 지형지세 같은 거 요런 거를 한번 자세히 조금만 보세요. 보면 포가 나지. 그러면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건강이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예, 거의 모든 사람들은 병 때문에가 아니고 치료 때문에 세상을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이 최고 중요합니다. 그리고 행복하시고 예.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꾹 한번 눌러주시고 예. 감사합니다.